자, 오늘은 화천비타민나무농장 내 옥수수 수확하는, 옥수수 첫 수확하는 날입니다. 어제 옥수수를 따봤더니 이거 우리 그때 마늘 수확했던 자리. 아빠 이 줄 띄운 거 뭐 심으려고?
옥수수 심은 거야.
<laughs> 아, 심었다고?
열아홉 고랑 심었어. 근데 요거, 요거 다섯 고랑 지금 더 심어야 되거든.
아, 모종으로 심은 게 아니라 씨로 심었구나.
씨를 심었어. 그리고 내일 비가 온다니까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심었거든.
음. 음.
그래서 비가 오면 바로 나오니까.
따세요. 딴 건 이렇게 적혀, 젖혀놓은 거구나. 이렇게. 골라 따야겠네.
연락도 어디야?
옥수수 지옥이다. <laughs> 아니다. 옥수수 천국이다. 들깨 모종을 이렇게 원래는 모판에 해야 되는데 시기를 옥수수 끝나고 나서 심어야 돼서 맞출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뿌려놓은 거예요. 저걸 뽑아서 또 심어야 돼요. 자, 오늘은 아, 옥수수 밭에 왔습니다. 옥수수 따는 소리. 옥수수 오십 개 반접 한 박스 택배비 포함 삼만 원. 올해 항상 그 가격입니다. 잘 됐어. 오늘은 목요장터 가야 하는데 이 들깨 모종이 이제 또 여기 다 심어질 거예요. 하여튼 일 욕심은 많아서 농사 욕심, 농사 부심인가? 내가 엄마 아빠 닮았나? 이거 장화 소리. 장화가 너무 커가지고.
여기 풋고추 상자에 넣어서 보내드립니다. 이게 아직 된 것도 있고 얘는 아직 안 된 거예요. 헤어스타일 멋진데 옥수수씨, 옥수수 양. 얘는 옥수수 이렇게, 이렇게 수염이 말라기 시작하면 어뽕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세면서 따는 거야? 그냥 따고서 나중에 한꺼번에 세야지.
음.
응? <laughs> 염소가 이것도 먹나? 옥수수 대?
몰라,
먹으면 오빠 보고 이거 실어가라 하면 되겠다. 아빠 살살 좀 놔. <laughs> 집어던져. 어, 이게 좀 좁으면 좋겠다.
어?
이, 이, 이
아이, 옥수수 좀 네 개 심어 그래.
수레. 음,
이게 뭐지, 거꾸로 나가면 괜찮은데, 이런 것들 둘 다, 둘 까고 나오고. 미리 나와야 된다고 연승해야 되는 분들은.
음, 어저께 오빠가,
이런 건 약간 덜 됐어요.
음, 따야지 뭐 한 번 깐 거.
꼭대기 밑에 됐는데,
따야지.
또 까봐, 어딘데.
이거, 이거, 이거 까다 놓은 거야?
응?
까다 놓은 거야?
응.
응. 됐는데? 조금. 이게 옥수수 취향들이 다 달라서 어떤 사람은 너무 익으면 딱딱하다고 싫다 하고, 어떤 분은 또 너무 딱딱한 거 말고 또 이런 거 찾는 사람이 있고.
딱딱하고, 말랑하다,
짜잔. 옥수수가 하늘에서 내려와.
이거는, 음, 아니, 아니, 저거는 이제 집에서 쪄 먹어야지.
응? 응. 그냥 먹으면 돼.
음, 아니, 그거 한번 이렇게 담을 거니까, 다가 박스에는 이렇게 차분하게 이 앞, 이거를 다 끊어서 껍질을 까서, 껍질을 까서 요 상태로 가는 거잖아, 아빠.
어?
껍질 까서 요, 요 정도 까서 가는 거잖아. 택배.
그냥 이렇게 까는 거야, 까는 대로.
음, 요렇게. 요렇게. 매끈하게 해서 여기 끊어야 쓰레기가 좀 덜 나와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갑니다. 오십 개가 백오십 개가 반접. 야, 옛날에 이거 옥수수 밭에서 놀다가 손 뱄는데.
그냥 까는 거를.
아니, 이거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려고. 됐어요. 오빠 이따 오겠지? 음, 나는 갔다 올게.
응? 어?
목요장터 갔다 와야 돼.
응?
목요장터.
따고는 전화하면 그, 전화하면,
에, 주소, 주소, 주소 내가 몇 박스 샀는지 알려주면 돼.
응.
아, 올해는 예고도 없이 팔게 생겼네. 다 주소를 미리 예약을 받아놔가지고. 아, 오늘 딸 것도 있고 아빠 내일 딸 것도 있죠? 내일 딸 것도 있죠?
계속 계속 따야지, 이제.
어, 네, 알겠습니다.
이 열아홉 거라 이거 열아홉 개 한 이십 점 나올 거야.
이십 점? 뭐 지금,
아니, 백열 개씩이든.
지금 반 이상은 파는 것 같은데.
어?
알겠어요. 네.